이게 뭐야 이게. 아유, 정말. 그냥 한 곳에 몰아놓고 새끼를 낳으면 그냥 새끼를 데려다 팔고, 가정견입니다. 사랑받고 산 엄마가 있고 엄마 옆에서 태어난 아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인터넷에 내다 팔고. 안녕하세요. 박정윤의 멍냥멍냥의 박정윤 수의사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소개하고 싶은 아이들이 있어서 병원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한 두달 전에 가정집에서 육십 마리 정도 되는 치와와를 그냥 불법 번식해서 키우는 아이들을 동물단체에서 구조한 후에 저희가 좀 임시보호를 하고 치료를 한 아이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 가족을 찾는 아이들 몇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
세치야 일로와. 언니, 언니 여기 있다.
순식간에 다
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안 들어요. 네, 핵 인싸입니다.
일단 진정제. 치와와 아이들이 처음에, 처음에 구조된 아이들 중에 여섯 마리가 왔었어요. 그래가지고 한 치, 두 치, 세 치, 네 치, 뿌꾸 빵빵이었거든요. 근데 그 뒤에 다섯이 더 왔죠.
네, 다섯 시 더.
다섯이 음, 하나같이 다 예쁩니다. 털이 듬성듬성한 건 환경이 너무나 열악했기 때문에 피부가 좋을 수가 없었겠죠. 지금 털도 좀 나기 시작했고 한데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걸 먹고 잘 지낸다면 금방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요. 지민이의 장점 세 가지.
지민이의 장점, 핵 인싸입니다. 귀엽고요, 낯가림 없고요.
음, 성격이 진짜 좋아요.
네, 항상 행복합니다. 우리 지민이는.
맞아, 맞아. 진짜 해피해.
네, 항상.
긍정지민.
네. 두 번째, 음,
근데 다 진짜 얼굴이 지민이가 제일 예쁘다 그래요, 다들.
지민이처럼 귀엽습니다.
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요.
별빛이 내린다.
태태 왔네. 선생님, 태태는 왜 태태입니까?
네. 태태는 굉장히 잘생겼죠. 정말 방탄소년단 비처럼 굉장히 진짜 잘생겼고요. 만화 찍고 나온 그런 외모입니다.
그렇죠.
네, 진짜 잘생겼죠. 완전히.
태태도 여자애고요. 사실 태태는 출산을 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저희가 구조하고 얼마 안 돼서 애들이 출산을 하게 돼가지고, 음, 출산을 하고 이제 몸을 푼 지 한 달 정도 된 산모입니다. 태태가 입양을 가야 돼요. 사실 사람들이 어린 애기들을 먼저 보면 어린 아이들만 데려가려고 하거든요. 근데 정작 이 친구들은 좀 더 좋은 가족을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엄마를 먼저 소개합니다. 태태 또 장점.
책임감이 넘쳐요.
그쵸. 의젓해, 그쵸.
네.
단점.
단점이요? 음, 지금 너무 말랐는데 이제 입양을 가서 살이 쪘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약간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낯가림이 좀 있어요. 뭐 남을 공격하거나 하진 않지만 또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엄청 따르고 낯선 사람에게 좀 약간 경계를 하는데요. 뭐 이 정도 약간 낯가림 정도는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요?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.